여러분들 BJ카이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 찍는 이유는 바로 오늘 WITZ 클랜이 리메이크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로 공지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WITZ 클랜을 알려드리자면 WITZ 클랜은요, 정확하게 2014년 1월 1일 만들어졌고 현재 2년 가까이 되고 있는, 이제 좀 있으면 WITZ가 이제 몇 년, 몇 주년 됩니까? WITZ가 좀 있으면 3주년이 되네요. WITZ가 이제 2017년이면 3주년이 되는데 WITZ 클랜이 3주년이 되면서 우선은 아니야, 다 따르지마, 다 따르지마. 일단은 천위권 냅둬, 천위권 다 냅둬, 일단은. 아무튼, 일단 WITZ 클랜이, 원래 마스터는 까이 계정이 아니라 KWITZ라는, 카이의 본 계정이었죠. 그 계정이 WITZ 클랜을, 그러니까 일단 WITZ 클랜 역사 알려드리자면은, 2014년 1월 1일에 저랑 같은 블로그를 하던 산타라는 친구가 우리 블로그에서 조금씩 되는 유저끼리 고정 파티를 만들자 그래서 클랜을 만들었고, 근데 이제 클랜이 제가 방송 그때부터 좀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유명해지면서 클랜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걔네들은 나가고 제가 마스터를 받았고 그 클랜을 이렇게 살리게 됐는데요. 저희 클랜이 클랜 페스티벌 시즌 1부터 클랜 페스티벌 시즌 7까지는 랭킹 7위 안에 다 들어갔어요. WITZ 클랜은 여태까지 클랜 중에서 가장 클랜 페스티벌 순위권에 많이 들어간 클랜 중 1위라고 보시면 되죠. 아직까지는. 하지만 이 위치 클랜이 까이 키위치 계정이 이제 해킹을 당한 시점이 그때 클랜 페스티벌 8차였나? 그때였는데 8차 때, 아무튼 클랜 페스티벌이 시작됐을 때쯤 제가 해킹을 당하게 되면서 이제 클랜이 멈췄고 잠시, 그래서 클랜 참여를 못했고, 그래서 클랜은 다 나가고 제가 운영자한테 겨우 문의를 해서 까이 계정으로 클랜 받았는데, 그때 이후로부터 WITZ 클랜이 계속해서 클랜전 순위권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 WITZ 클랜은 2014년에 만들어진 클랜 중에서 여기 1페이지에 들어간 최초의 클랜이었어요. 사실 예전에는 여기 1페이지에 들어간 클랜들이 대부분 2012년, 2013년에 만들어진 클랜이었지만 WITZ 클랜은 2014년에 만들어진 클랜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1페이지에 등극해서 넘버원, 여기 블링볼링님의 자리까지 왔지만 이제 키위치 해킹당하면서 갑자기 뒤로 쭉쭉 밀리면서 현재 2페이지 4위까지 왔는데요. WITZ 클랜이 클랜 페스티벌에서 참여를 해도 이제 밀리는 이유는 첫 번째는 제가 자꾸 클랜원들을 강퇴를 잘 안 시켰어요. 왜 안 시켰냐면 오래 가입한 애들이 강퇴당하면 조금 미안해요. 제가 오랫동안 가입한 애들 강퇴하면은 제가 조금 미안해서 마음이 열어서 강퇴를 못했지만, 앞으로 저희 클랜 오늘 안에 제가 구마스 키천이에게 제가 명령했어요. 클랜전 안 뛰는 사람들이랑 그리고 이제 랭킹 1000위 안에 안 들어가는 사람들은 제가 다 강퇴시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우선은 아니야 키천은 내가 말한 거 명단 적어놔. 다 강퇴하면은 너무 손해가 커. 이거 한 번 하루 이게 100명 모으는 게 아무리 내가 BJ 카이라고 해도 힘들어. 키천아, 몇 명은 남겨놔야 돼. 일단은 아무튼 저희 클랜원 중에서 이제 클랜전을 안 뛰는 사람들을 다 강퇴시킬 거고요. 이게 클랜전을 안 뛰게 된 이유가 대충 제가 모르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첫 번째는 내가 클랜을 너무 여리게 강퇴하다 보니까 애들이 클전을 안 뛰어도 되는 줄 알고 너무 그냥 클랜전 안 뛰고 놀기만 해요. 저희 클랜이 100포인트 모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상 다 받을 수 있는데 와가지고 클랜전 안 뛰고 템만 받아가면서 맨날 클랜전 안 뛰고 놀기만 하는 거는 클랜에 들어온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클랜을 진짜 한번 크게 바꾸기 위해서 그냥 강퇴를 대만인들을 제외한 클랜원들을 싸그리 강퇴를 시킬 예정이고, 그 다음부터 이제 랭킹 1000위권, 저희 클랜이 원래 2000위부터 받았지만 요즘 버파 유저 수가 많이 떨어지면서 2000위는 너무 약한 것 같아요. 실력 자체가. 그래서 저희 클랜도 상위 클랜인 만큼 앞으로 1000위권 안에 들어가는 분들만 받을 예정입니다. 1000위 안에 들어가지 않는 분들은 좀 더 실력을 키워서 나중에 오시던지 아니면 다른 클랜에서 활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입 넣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저희 클랜에 들어오신 1000위권 분들은 조금 더 이제 클랜끼리 싸우지 마시고 일주일에 600포인트, 클랜 페스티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딱 적당하게 일주일에 600포인트를 모아주세요. 왜냐면은 600포인트면 적당해요. 내가 클랜 페스티벌은 더 많이 모으긴 하지만 클페도 아니고 이제 여러분도 공방도 하고 여러가지 이벤트도 하고 뭐 친구랑 놀고 해야 되니까 적당하게 일주일 600포인트, 예, 조금씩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클랜 우선은 이제 한 이제 아마 다 강퇴하고 하면 이제 10명, 20명도 안 남을 거예요. 그럼 이제 80명들 받을 건데 80명대 분들을 한 명씩 랭킹을 보고 들어오시면은 단톡방 초대할 테니까 클랜 열심히 열심히 뛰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클랜이 약간 그 훈장교는 제가 훈장교를 보면 부러웠던 게, 훈장교 같은 경우는 막 클랜원들도 다 유명하고 이제 고정 멤버 약간 정예 멤버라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저희 클랜은 없어요. 저희 클랜은 키천이를 제외한 모든 클랜원들이, 아니 모든 건 아니고 이제 대부분 클랜원들이 존재감도 없어요. 제 방송에서 유명한 클랜원도 없고 다 존재감이 없어요. 키천이 빼고. 그냥 다들 그냥 심심하면 왔다 갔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의 클랜원들밖에 없어요. 저희 클랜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수준의 클랜밖에 안 되는데, 저희 클랜도 앞으로 리메이크를 하면서 앞으로 위치에 오랫동안 머무르 있고 정모도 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앞으로 방송에 이제 자주 클랜전을 뛸 만한 실력파들과 그런 정예 파티, 예, 클랜원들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 클랜이 바뀐 점은 우선 이제 저희 클랜이 앞으로 해야 될 거는 이제 너무 클랜전 안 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다 강퇴를 시킨 다음에 새로 모집을 해요. 천위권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을. 그 다음에는 그 중에서 이제 클전을 이제 일주일에 600포인트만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600포인트면 적당하다고 시청자분들이 추천해주셔서 600포인트라고 할 예정이고요. 600포인트, 개인당 600포인트입니다. 개인당. 그리고 랭킹은 1000위권에 들어가 주시고, 예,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너무 이제 클랜이 너무 물렁해졌어요. 제가 위치 클랜이 저번에 한번 해킹 사건 이후로, 그때 이후로 갑자기 팍 망해버렸잖아요. 그때 이후로부터 저희 클랜이 애들이 클전을 안 뛰게 됐어요. 이제 왜냐면 너무 애들이 막 의욕 상실하고 그래서 일주일에 420이 좋다고요? 그러면은 500포인트로 바꾸겠습니다. 500포인트로. 500으로 그럼 좀 내려볼게요. 500으로 내려주겠고, 그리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클랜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클랜이 다시 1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도록 어차피 웬만한 클랜들은 해치나 뭐 등등 여러 클랜들은 대부분 클랜 페스티벌 아니면 클전 안 뜨기 때문에 저희 클랜이 다시 열심히 한다면은 충분히 1페이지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클랜은 또 BJ다 보니까 제가 자주 이제 클랜전 또 하면 할 것 같은데, 예, 그렇게 해주세요. 랭킹 1000위권이라 10일 가입했는데 클전 10승도 안 한 사람. 아, 5일. 아무튼 저희 클랜 이렇게 새로 모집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가입 넣어주세요.